네, 그럼요. 태극 마크라는 거는 모든 선수들의 꿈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네네.
하지만 조금 걱정되는 게 있는데 제 나이가 이제 38살로 되는데 제가 이 국가대표팀에 있는 게 우리 후배 선수들에게 도움이 될지 아니면 제가 빠지고 그 자리를 후배 선수가 들어오는 게 우리나라 야구의 발전이 되는지, 그래서 사실 조금 힘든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뭐가 걱정됩니까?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하지만 만약 나라가 대표팀이 저를 필요로 해서 뽑아주신다면 저는 영광으로 삼고 나라를 위해서 기꺼이 제 한 몸 바칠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저 남편께서 저렇게 원대한 꿈을 갖고 계신데 아내의 꿈은 영화 한 편 보는 겁니다.
지금부터 내가 뭔가 할 겁니다. 키스할 때 한번 확 잡아먹고 감아 올리기? 꺾기? 도도함이 매력이었는데 나랑 결혼해 줄래? 그 취미생활로 말 타고 다니면서 그 <laughs> 친구의 여자를 뺏는. Stop, stop the season. Stop. 마이크 안 좋네 이거. 예? 소금 모델 팬티 한번 입어주면 좀 많이 들어오겠다 싶어서 한번 벗어보겠습니다. 친구 따라갔다가 피라미드에 끌려갔다. 목마른 사슴. 멀끔하게 생겼으니까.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멀끔하니? 나만 봐야 해. <laughs>
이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공무원 시험 전문 박문각 남부고시학원, 꿈마른 월남쌈 샤브샤브앤카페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명인만두, 미술로 생각하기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